안녕하세요, 한보살입니다. 오늘은 생활 속의 부적, 음, 인생 속의 부적에 관해서 말씀드릴게요. 병원에서는 아무 이상도 없는데 아이가 잘 생기지 않는 분들, 어, 득자부라 그래서 자손 생겨달라고 이렇게 삼신께 빌어서 하는 부적이 있어요. 어, 빌 때 좋은 아이, 복 있는 아이, 어, 태어나서 서로에게, 어, 도움이 될 수 있는 아이, 성공하는 아이, 건강한 아이 되려서, 어, 삼신께 빌어서 부적으로 지니는 거지요. 또 자연유산 방지부, 음, 음, 말대로 유산 방지하는 거고요. 음, 학궁 택일해 줄 때도 있고 그래요. 요새는 출생 때, 음, 일부러 제왕절개 할 때도 있죠. 어, 날과 시 가려서, 어, 택일해서 제왕절개 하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옛날에는 아기 태어나면은, 음, 삼, 칠 일, 어, 삼 곱하기 칠, 이십일 일 동안, 아, 대문에다가 이렇게 금줄 걸어 놓은 거, 어, 아실 거예요. 벼에 이렇게 새끼 꽈서 숯 놓고 고추도 끼고 이러죠. 부정을 막기 위한 부작입니다. 그래서, 어, 부정을 막기 위해서 했던 거라 요새는 좀 많이 가리지 않죠. 아기 태어나서가 가장 좀 중요하죠. 아이가 태어나서 태교도 중요하지만 태어나서 부정이 차면은 잔병도 많이 생기고 조금 좋지 않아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요새는 뭐 산후조리원에서도 많이 하시고 그러잖아요. 또 아기 태어나면은 뭐 이렇게 막 전화를 하고 그러세요. 뭐 축하받으려고, 어, 좋은 일이니까 웬만하면 삼칠을 가리시는 게 좋습니다. 네, 아기를 위해서, 산모 위해서. 어, 삼칠일 옛날에 가셨을 때는 아마도 아이나 산모나 그나마 그 정도 돼야 몸에 저항력이 생길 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많이 가리고 그랬죠. 또 삼신이 참 많이 가리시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좀 지금도 삼칠일을 가리시는 게 좋다. 네.
육아, 학업식이죠. 아주 천방지축일 때죠. 네. <laughs> 애기들은 베개로 이제 부적이 좀 많이 들어가요. 사고 예방부 이제 들어가고 그래요. 어떻게 뭐 이렇게 갑자기 뭐 장난감으로도 다칠 때도 있고, 잦은 애기들 이렇게 장난 좀 많이 치죠. 아무도 모를 때니까. 그래서 조금, 아, 우리 집안이 손이 귀하고, 어, 많이 좀 이렇게, 음, 관심을 가져야 되는 애기다. 이런 걸 어머니들이 많이 아시죠. 시어머니들이나 친정어머니들이 어디서 들었는데 이 아이는 조금 조심 좀 해랬다 그럴 때는 아, 미리 사고 예방부 같은 걸 좀 베개에다 넣어드리고 그렇게 하시죠. 네. 어, 학업 시기가 되면은, 어, 우리 애기들의 본인의 노력이 이제 들어가기 시작할 때죠. 네. 근데 운도 따라야 되죠. 그래서 공부 부적, 또, 음, 공부했는데 성적이 잘 나와야 되죠. 합격 부적, 뭐 좋은 친구 만나라는 부적, 음, 또 왕따 이렇게 당하는 애들이 있잖아요. 그런 애들 위해서도, 음, 이렇게 부적으로 좀 지녀주고 그러면 좋은 친구 이렇게 만나게 해주고 그래요. 우리 때 말하자면 우리 때 사춘기 때는 그냥, 그냥 단순적인 그냥 반항 정도잖아요. 어, 근데 요새는 반항 넘은 공격을 해요, 애기들이. 그래서 아이나 엄마나 서로 막 우울증 걸리고 힘들어갖고, 네, 힘드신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엄마가 많이 울어요. <laughs> 네, 아이들이 너무 격한 반응으로 막 다가오니까 심지어 뭐 가출도 하고 막 자해한다는 애기도 있고 다 싫다 그러고, 어, 어머니들 아버지 생각에는 형편에 맞춰서 그나마 아이 때문에 잘 해주려고 어, 다 해준다고 생각을 했는데도 아이들은 다 싫다, 뭐 죽고 싶다고 막 이러는 표현을 쓰니까 부모님들 굉장히 당황하시고 근데 오시고 그러세요. 세상이 좀 변했다는 거를, 아, 좀 인정하시고 부모님 때를 생각하고, 어, 그렇게 생각하면은 서로가 힘들어지죠. 그러니까, 아, 자손한테 맞춰서 높낮이를 맞춰서, 어, 자손이 좀 삐뚤어질 때도 있고 좀 그럴 때니까, 그래서 사춘기 뭐 중이병 무섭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친구가 돼주셔서 뭐 이렇게 해라 뭐 저렇게 해라 이거 안 돼, 너 왜 그랬어 이거보다 아, 듣고 보니 네 말이 너무 재밌네. 네, 또 같이 놀자. 아, 그랬구나. 얘 듣고 보니 얘 그런 것 같다. 얘 이렇게 조금 맞춰주시면 조금 시기 지나면 아이들도 눈치가 빠르고 영리하기 때문에 어, 지나면은 부모가 이해해 준 거를 알죠. 그래서 내 부모가 최고라 그러고 힘들 때 엄마 아빠 부르고 그렇게 되는 거죠.
네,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어, 자연스러운 거니까 요새는 좀 그렇게 좀 같이 조금 놀아주셔라. 아, 틀려도 맞다 그래라. 호응해 주셔라. 응원자가 돼주시면은 아이들도 이렇게 겉돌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그랬는데도 이제 애기들이 말 안 들어요. 그럴 때는 이제 또 뭐, 아, 좋은 친구 사귀라는 부적, 친구 때문에 좀 방황을 많이 하잖아요. 그때는 친구 잘못 사귀어서 혹은 친구가 없어서 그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적하고요. 가출자는 귀래부, 집 들어오는 부적이죠. 말대로. 네. 그리고 음, 자해하고 어, 우울증을 넘어서 왜 자살 시도하는 애들도 조금 있어요. 아, 그런 애들 베개에다가 지살 부적, 네, 자살 방지하는 부적이에요. 네, 그런 것도 좀 하시는 것 같아요. 요새는. 아, 이제 컸으니까 취업하고 사업, 음, 돈과 관련되고 자기의 이제 성공을 위해서 어떤 내가 어떤 직업이다 이런 데가 나올, 확실히 나올 때죠. 그때는 귀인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돈 벌어도, 어, 귀인이 중요하고 취업도 좋은 사람들 속에서, 어, 운으로 따라 들어가고, 어, 내가 여기 들어가서 성공했다 실패했다 이런 게 있죠. 어, 사람 세상이라 귀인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귀인 부적, 사업 부적, 금전 부적, 또 계약으로 좀 사시는 분들 있잖아요. 계약이 잘 돼야 되는 분들. 그래서 낙찰 계약 부적 이런 거. 또 멀리 해외로 많이 가시는 분들 있으세요. 어, 유학을 간다거나 이럴 때도, 어, 선신 수호 부적, 암조 부적 뭐 이런 거들 하시죠. 우리 교통수단으로 차, 차 부적들 많이 하세요. 차 부적은, 음, 그야말로 차에다 넣는 부적이에요. 차 사고 방지하고 손자 없으라고, 예, 하는 부적인데, 차 바꾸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좀 주의하실 게 있으세요. 어, 이거 차 바꾸려고 하면은 이제 슬슬 고장나는 분들이 있어요. 어, 괜히 막 차가 어제까지 이뻤는데 괜히 막 엔진 소리가 좀 이상하게 <laughs> 들린다든지, 어, 그게 그럴 수 있어요. 내가 차가 다음 달에 나오는데 이상하게 뭐 기아가 말을 안 듣는다든가, 뭐 트렁크가 잘 안 닫히다든가, 자주 고, 고장이 날 수 있고 사고도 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차대감이 계시거든요. 정뛴다 그러죠. 그런 과정이 있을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아, 차 바꾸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차 안에서 뭐 나 차 바꾸는데 어쨌든 아예 이 차 어쨌든 이런 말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네네.
슬그머니 그냥 바꾸세요. 네. 우리 장사하시는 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직장 다니시는 분들 중에 음, 나는 가만히 있는데 모함하시는 분도 있어요. 또 장사하는 사람들 다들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앞가게 뒷가게에서 자꾸 뭐 이상한 짓들을 해요. 음, 우리 가게 앞에다 뭐 이상한 걸 갖다 놓는다든지 직접 싸울 수도 없고 막 억울할 때가 있을 때 있거든요. 어, 그럴 때 방해자 제거부 써드려요. 그거는 하늘에서 도우세요. 그래서 남을 모함하면 안 된다. 결국 나도 어, 그 모함을 받을 수 있다. 당연한 거겠죠. 네. 결혼 생활 하면서 이상하게 뭐가 좀 잘 안 돼요. 부부간에 안 그랬던 갈등이 나고, 음, 그럴 수 있죠. 이제 남남이 만나서 더불어 하나가 될 때니까. 그런데 그 이상으로 돈이 자꾸 손해나고, 어, 되는 일이 없고 이래요. 저희들이 볼 때는 원진 어떤 상충, 그런 부부간에 어떤 살이 끼면 그럴 수 있거든요. 그럴 때는 그거에 따른 부부 원진 해소 그런 부적이 있어요. 궁합이 안 좋다, 그런데도 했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한번 음, 관심 가질만 하고요. 결혼 생활 잘해야 되죠. 네. 그리고 음, 권태, 권태 올 수 있어요. 네. 권태 예방 방지 부적 베개에다 넣고, 총애 부적, 음, 남편이나 아, 부인한테 좀 사랑받고 싶다. 아, 부부가 세상에서 제일이죠. 같은 길을 가는 것인데, 네, 그런 부적이 있고요. 결혼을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나비 부적 들어가요. 나비 부적은 이성의 관심이나 인기를 얻자는 부적이에요. 그래서 연예인 분들이나 어, 혹은 뭐 유흥 쪽 그런 분들이 많이 지니고 계시고, 노총각, 노처녀 분들 가지고 계시죠. 사주에 어, 남자나 여자가 과부살이나 어떤 그 호라비살, 고진살이라고 그러죠. 이혼수가 좀 많이 발생을 할 수 있고요. 음, 또 두 분 중에 한 분이 또 일찍 돌아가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는 어, 결혼하기 전에 친정어머니나 시아버지, 시어머니들이 조금 많이 하시는 편이세요. 어디서 물어봤더니 그렇더라 했을 때 풀기도 하고 그래요. 풀이로 산에 가서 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죠. 그래서 궁합이 좀 중요하죠. 한 가정의 시작이기 때문에. 네. 바람 피시는 분들, 남편이 바람을 펴요. 어, 그거 부적으로 할 수 있어요. 산에 가서 비방을 할 때도 있고 그래요. 음, 이첩부라고 그러죠. 한 가정을 파탄내는 일이라 그런 거는 또 도와주시죠. 말대로 바람기 잡는 부적이에요. 바람 피는 그 분들이 서로 미워하게 하고 싸우게 하는 그런 반응을 하게 해요. 네. 헤어져야 되니까. 네. 어릴 때부터 아팠거나 조금 뭐 장애를 가지시고 사는데 좀 힘든데 또 살면서 자꾸 어떤 고비를 만나시는 분들이 있어요. 몸으로. 그 칠살 부적, 백호살 이런 부적이 있어요. 그런 걸로 방지하고요. 단명살이라는 소리 들어보신 분 있을 거예요. 단명살이 곧 죽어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사실은 죽을 고비를 자꾸 만난다는 게 단명살이에요. 그래서 단명살 예방 부적을, 그런 부적을 이제 평생 지갑에 좀 넣고 사시는 분들 있죠. 네. 음, 백호살 말대로 호랑이가 갑자기 덮치는 살이라 어, 갑자기 사고를 만날 수도 있고 어, 어떤 충격으로 해서 정신병으로 올 수도 있고, 겁살 참 무섭죠. 어, 백호살 있는 분들은 좀 방지하시는 게 좋죠. 이 백호살이 어, 아홉 수 때 많이 서요. 그리고 음, 삼재 때 조심해야 되죠. 삼재 풍파라 하니까. 네. 신액살부 있어요. 화개살, 신병. 또 우리같이 저희처럼 뭐 무당, 스님, 어떤 종교자의 사주팔자로 태어났는데 그렇기 때문에 자꾸 방황하고 하는 일이 안 되고 신병처럼 어, 병원에서는 괜찮다고 그랬는데 자꾸 병명 없는 어, 그런 병을 신병이라고 그러죠. 그게 이제 조상의 한 때문에 조상의 아픈 그런 거를 받을 수도 있는 조상 상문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그거는 굿을 할 때도 있고요. 부적으로 어, 굿한 다음에 부적은 무조건 가지셔야 되는 부적인데, 신병 있는 분들 그 신사주다 꼭 해야 되는 사주들은 그거를 없앤다고 굿해도 소용이 없죠. 부적해도 소용이 없죠. 받으실 분들은 받아야 된다. 네. 우리 살다 보면은 음, 가까운 데서부터 이제 가야 되죠. 부모님, 뭐 친척. 어, 이제 가시는데 좀 잘 타시는 분들은 상문 예방부 좀 많이들 하시고요.
상문이 타는 분들의 증상이 있어요. 어, 불면증, 자꾸 짜증이 나고, 어, 구설수에도 오르고, 꿈자리 뒤숭숭하고, 어, 이유 없는, 계획이 없는 금전 손해가 나요. 그리고 어깨가 결리고 등이 이제 좀 불편하고, 음, 무겁다는 호소들을 많이 하시죠. 어, 그거는 비방하면은 즉시 없어집니다. 천도할 때 또 천도 전에, 어, 돌아가신 분 관에다가, 아, 왕생극락부 또 멸제부 이런 거 같이 넣어서 드릴 때도 있어요. 이제 가실 적에 부적이 어떤 신의 주술물이라, 어, 바로 이제 왕생극락 들어가시라고 편안하시라고 이런 부적 같이 관에서 넣어서 화장해 드릴 때도 있고 매장할 때도 있어요. 사람이 이제 죽고 나면 그 사십구 일 동안은 떠돈다고 그러잖아요. 어, 그래서 그거를 부적으로 죽음을 이제 인정하고 좋은 쪽으로 이제 가시라는 부적들인 거죠. 네. 부적을 했다고 모든 게 다 되는 건 아니죠. 그거는 그야말로 부적이 아니라 사람 죽이는 어떤 이상한 물건이 돼버리는 거죠. 마음의 위안을 넘어서 노력에, 어, 조금 도와, 도와준다고 이렇게 개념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어차피 힘든데 노력을 안 할 수는 없잖아요. 살아있으니까 노력하는 거고, 살다 보면은 배가 부른 분들이 있어요. 전문직들. 네. 특히나 이제 어떤 궤도에 쓰면은 사람이 나태해져요. 그러면은 사람이 괜히 미워 보이고, 음, 아, 저 사람이 분명히 나한테 벌어주는 사람인데도 귀찮을 때가 있고 그렇죠. 그거는 굉장히, 어, 타락하기 위한 어떤 초기 단계죠. 네, 내가 얼마나 그 사람한테, 어, 도움이 됐으면 그 사람이 찾아올까요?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거만하지 말고 또 다른 어떤 도전을 또 하시고 다른 공부를 하시든가, 음, 좋은 마음으로 하시면은 그 좋은 생활에서 오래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네. 중심을 잘 잡아야 되겠죠.